안녕하세요. 러빙영입니다. 무려 2년이나 지났지만 러빙이들과 꼭 공유하고 싶은 추억이라 이렇게 영상을 편집해봤어요. 감사하게도 시부모님께서 부산에서의 결혼식을 양해해주셔서 저희의 웨딩 베뉴는 시그니엘 부산이 되었습니다. 서울에서 내려오시는 하객분들이 많아서 교통이 좋은 롯데호텔을 가장 먼저 생각했었는데요. 멀리서 귀한 발걸음 해주시는 분들께 부산 바다를 보여드리는 것도 좋은 선택일 거라 생각했고, 양가 부모님께서도 이왕 하는 거 시그니엘에서 해라 라고 팍팍 밀어주셨습니다. 웨딩 메이크업과 헤어는 청담 더클래스 모나크 수정부원장님과 인선실장님께 받았는데요. 원래 출장을 다니시지 않는데 제가 부탁을 드려 부산까지 와주셨답니다. 여기는 식장으로 걸어 들어가는 길인데 조금 허전해 보여서 이렇게 웨딩 현수막들을 세팅해 두었어요. 당장 한두 시간 뒤면 본식이 시작된다는 생각에 조금 떨렸던 것 같아요. 하지만 나는 프로다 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촬영에 임했답니다. 촬영은 김기용 스냅의 대표님과 함께 했는데 가봉 스냅 때부터 호흡을 맞춰왔던 터라 저희 부부에 대해 잘 알고 계셔서 편안하고 어색하지 않았어요. 시그니엘 부산의 시그니처 컬러가 블루여서 잘 매치되도록 sky blue, light purple, white 조합의 플라워들로 채웠어요. 가족들과 함께 원판 사진도 찍었어요. 제 친오빠랍니다. 오래도록 추억할 저희 부부 사진과 제 독사진도 찍었습니다. 2년이나 지난 지금 봐도 식장이 참 예쁜 거 보니 그때 정말 신경 써서 준비했었나 봐요. 그리고 제 부케는 틀림없이 행복해진다 라는 꽃말을 가진 은방울꽃 부케로 정했어요. 사실 은방울꽃이 귀한 꽃이라 부산에서는 준비하기가 어려워서 다른 꽃으로 할까 고민했었는데요. 꽃말을 듣고 나니 은방울꽃으로 마음이 굳혀져 버린 거 있죠? 결과는 대만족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파트인 버진로드 끝에서 촬영한 촬영본. 편집하면서 보는데 누구세요? 라는 말이 절로 나오더라고요. 이제 야외 촬영이에요. 시그니엘 앞 해운대 바닷가를 배경으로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하객 welcoming 공간에 포토부스를 설치했어요. 여기가 제가 하객분들을 맞이할 공간이에요.
이 공간은 저를 위한 공간이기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핑크와 화이트 컬러 조합으로 꾸며봤어요. 이제 하객분들이 슬슬 오시기 시작해서 웰컴 드레스로 갈아입었습니다. 웰컴 드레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시부모님과도 예쁘게 촬영을 하고 엄마 아빠랑도 예쁘게 사진을 남겼습니다. 대한항공 동기들이 서울에서 내려와 줬어요. 이제 칠공주들입니다. 참석 못한 친구의 분신부터 현수막까지 준비해온 친친들. 그리고 빙준이의 친한 대한항공 동기 형들과 친한 지인들. 이날 정말 너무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참석해주시고 저희의 첫 시작을 빛내주셨어요. 에어서울 대한항공 동기들도 멀리서 와줬고요. 고등학교 친구들도 와줬습니다. 그리고 제 대학교 동기들과 후배도 와줬어요. 이제 대망의 본식이 시작됩니다. 양가 어머니들의 화촉 점화로 식의 시작을 알립니다. 아름다운 어머니들과 아름다운 한복까지 너무 예뻤어요. 이제 빙준 신랑 입장이에요. 오빠가 이날 긴장을 많이 해서 신랑 입장 때 엄청 뚝딱거렸어요. 이제 제가 입장하려나 봐요. 다시 보니 뭉클하네요. 혼인서약을 했어요. 식 전날까지 혼인서약서를 수정해가며 직접 적었답니다.
2022년 11월 12일 당신의 인생여행 동반자 장효준.
예물 반지도 교환했어요.
원만하게 이루어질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이제 친오빠의 축가 차례예요.
걸렸어 널 보는 내 눈빛만 걷게 해줄게. 네 맘에 쏙 들게 할게.
이제 제 소꿉친구들.
우리들 만나서 추억만든 모든 일들이 어쩌면 어린애들 놀이 같아. 뒤집은 동화 속 구름 타고 멀리 나르는 우리 신공주의 오랜 이야기처럼.
언니, 지영아, 결혼 축하해. 행복하게 살아.
그리고 지금껏 사랑으로 키워주신 양가 부모님에게 바치는 감사 영상을 준비했어요. 그리고 이제 양가 부모님께 인사를 하는 순서예요. 울지 않기 위해 더 밝게 웃고 해맑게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시부모님께도 감사한 마음을 담아 인사를 드렸습니다. 귀한 발걸음 해주신 하객분들 감사합니다.
When I worry about some stupid shit, you always reassure me. You save me. Ooh, I'd be nothing without you.
그리고 열심히 연습하고 준비한 저희 부부의 퍼스트 댄스입니다. 호텔 예식의 꽃이라고도 불리우는 게 퍼스트 댄스더라고요. 둘 다 완전 몸치지만 퍼스트 댄스는 꼭 하고 싶어서 남편이랑 매일 새벽까지 연습실에 가서 연습을 했어요. 이 드레스는 원래 오프숄더인 드레스인데 제가 탑으로 고정을 해서 입은 거라 댄스 중간에 고정해둔 원단이 빠져서 조금 당황했어요. 하지만 제 로망 중 하나였던 퍼스트 댄스를 큰 실수 없이 무사히 마칠 수 있어서 다행이었고 감사했던 것 같아요. 결혼식은 남편과 저의 날이기도 하지만 양가 부모님이 주인공인 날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2부 때 특별하게 양가 어머니께 드레스를 입혀드렸고 아버지들께는 보타이로 턱시도 같은 느낌을 내줬습니다. 저희 결혼식 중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 중 하나였고 하객분들도 칭찬을 많이 해주신 아주 뿌듯한 파트였습니다. 여기까지 저희의 결혼식 영상이었습니다. 어떻게 재밌게 봐주셨나요? 시간 내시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